아플 때 한창 십일부터 뛰고.
아, 깜짝 놀랐어요, 저.
어?
이번에 동마도 이십육 분 십이 초 마도 붙였다고요?
그래, 그래.
어.
사등이가 뭐 어찌됐든. 그런 팬도 있어야 있지만은, 공장을 못 넣으면 누가 인정해주나?
서울에서 넘어오는데 눈이 엄청 오길래 못 뛰나 했는데. 형 안 힘들어요?
나?
네.
내가 뭐가 힘들어?
<laughs> 찍으면서 뛰는
아니야, 그냥 들고 있으면 되는데 뭐. 여름에 나랑 여기서 이제 같이 맨날 뛰자.
여기는 꽤 낮은 데는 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냥 운동하기 좋잖아.
야, 월요일날 썸 와.
월요일날 성과팀님 오신다고요?
사월 칠일날, 사월 칠일날.
언제?
왜요?
사월 칠일?
어, 월요일.
왜 오세요?
월요일이요?
어,
왜 오세요?
어?
감독님 보러 오세요?
내가, 내, 내가, 내가 발치기 하고 로딩이 되고, 왼쪽하고 반대되고, 네, 그래.
다 다음, 다 다음 주 아니에요? 다, 그럼 다. 어,
우리는 한 반대되는 저걸 한번 해보려고.
어, 재밌겠다.
게스트로 초대하는 거예요?
어?
게스트로 초대하는 거예요?
뭐 게스트야. 게스트 좀 걔가 유튜브 하니까.
아,
어,
내가 썸포스 거기에 유튜브에 홍보하는 거지.
아, 어, 서로 서로 좋은 거네. <laughs> 서로 서로.
그렇지.
네.
어,
그렇지. 나는, 나는 도토리 홍보하는 거고, 썸포스 거기 들어가서.
어. 그럼 나도 액션캠 들고 가야지.
야, 또 이, 올해도 모나용평에서 만나는 거 아니야? 그 전설의 지그재그 듣고
뭐, 야, 뭐라 가지. 저기. 원래 내가, 어?
올해도 할까요? 모나용평이?
원래 더 크게 한다고 그랬잖아.
아, 그래요? 그래. 아, 올해는 이십 대 일 등 못하겠다. 근데 거기 진짜 끔찍했는데. 그 모나용평은 저랑 정희 형이랑 주인이랑 이렇게 갔던데.
그래.
네, 거기랑 달라요.
아씨, 물 넣었는데 물이 자꾸 빠지네. 물 들고 뛰어야겠다.
내가 원래는 올라가는 건 내가 영원히 죽여.
네?
올라가는 건 영원히 죽여야지.
<laughs> 올라가는 감독님이 이거 내려올 때 천천히 내려오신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난 내리막을 잘 못 뛴다니까. 난 돌이 이러면 나는 이 발목이 약해서
감독님 약점 찾았다. 내가.
<laughs> 빨리 안 뛰어, 나는.
<laughs> 아, 어제 웨이트를 너무 세게 했더니 언덕에서 다리가 너무 말려가지고.
아, 그게 네가 바보지, 씨.
아, 아니,
내가 오늘 시합 가는 웨이트 하는 사람이 어딨니?
아니 제가 이제 좀 내려놨어요. 그냥 좀 편하게 뛰어야지 해서. 그래서 제가 형한테도 얘기했잖아요.
어,
그래서 나 안 하던 것도 했어. 막 이것도 했고. 이제 물 떠주는 자봉 있잖아요.
어,
거기서 막 이것도 하고 막 터널에서 디제이가 음악 틀어주거든요.
어, 어.
이러고 왔어. 나 혼자.
영훈이 춤도 출 줄 알았어?
아니 그냥 진짜 사람들이 어떻게 즐기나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나 해서. 근데 이러니까 호응 되게 많이 해줘요. 갑자기 막 월드컵 마냥 어 이래 막. 이거, 이거 무슨 산이에요? 여기 아들 줘야겠다.
동네, 동네 뒷산.
수평동 뒷산.
동네 수평동 뒷산의 아들이 돼야지. 김규웅 선수는 계족산 아들이라면서요.
어.
나는 수평동 동네 뒷산 아들이에요.
나, 나 이제 아침마다 일찍 일어나서 여기 뛸 거야. 나 다리가 거의 다 났어.
정말 다섯 시 반 일어나서 하면 돼.
근데 내가 실수한 게 더울 줄 알고 오 킬로그램에 생수 오백 밀리리터 잡아서 몸에 뿌렸거든요. 와, 근데 이게 너무 추워가지고 바람 부니까 배가 꽝꽝 얼었어요.
어.
그래가지고 아!
야, 거기 안 그래도 야, 그, 그 벌판, 그, 차선, 어?
네. 어, 바람 엄청 불더라고요, 인천이.
사 차선, 사 차선, 팔 차선 도로인데, 야.
아, 맞아요, 맞아요. 감독님 뛰어보셨어요?
아이, 우리는 내, 내가 그 왼쪽에 살았을 때, 뭐, 당신 거기.
아, 그랬어요? 아, 산은 빨리 뛸 필요는 없죠. 어.
아이, 빨리 뛰면 좋지.
좋아요?
그럼.
감독님 천천히 뛰라고 하셨잖아요, 맨날.
아니야. 빨리 뛰면 좋지, 좋지야. 그런데, 아이, 그냥, 그냥 컨디션에 맞춰 뛰는 거지.
그래요? 그럼 오늘은 가볍게 투자 러닝.
어. 사월이니까 이제 천천히 몸을 또 나눠 올려야지.
좋아요. 왜 다들 이렇게 아파서 오랫동안 못 오는지 모르겠어.
한번 다치면은 너는 안 다치잖아.
결국 나 혼자 남았잖아.
야, 너는, 야, 야, 너는 이십 대 아주 초반이고.
저도 근데 전 다쳐도 좀 살살해요.
나도 나도 이십 대 때는 진짜 안 다쳤어.
형, 저 이십 대 중반.
나 군대에서 그렇게 다쳤으면 했는데 제 군대에서 안 다치더라고. 그 군대에서 다쳐야 이제 뺑기도 부리고 하는데.
형이 맨날 말씀하시는 한 십 년만 젊었어도가 딱, 딱 이거 말고.
그렇지, 그렇지. 그런 얘기 나오지.
오십엔 고수가 되어 있을 거야. <laughs> 근데 오십 대 고수도 많아요. 은근. 두 시간 삼십 분 때면 고수 아니야?
그러니까, 야, 너는 말을, 앞으로 보면서 말을 해, 그냥.
그럼
내 삼십다고 안 뛰어. 한 두 번에 여기.
그래 다리 다리도 되게 많던데.
그러니까 이게, 요런 데서 딱 뛰면서, 그럼, 그때 그렇게 딱 하는 거야.
피시 연습. 아, 근데 이것만으로도 감독님 근데 피시가 여기 빨라요?
어? 이런 언덕 오르면은 좀 빠르게 올라가는 거야.
아, 바로 지 올라옵니다, 저는.
나 되게 뛰고 와서 그래.
그냥 평소에도 지 올라와요, 저렇게 뛰면. 감독님처럼. 산에서 막 십육 킬로미터 이상 뛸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한 뭐 한 십 킬로미터 정도면 적당하지 않을까?
네. 한 1시간 정도 뛰면 적당할 것 같은데.
아니, 야, 많이 뛰면 좋지, 뭐.
아, 산, 산은 오래 못 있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쨌든 그래도 썩 내키진 않지만 그래도 피디 했으니까 이렇게.
여기 이제 옆으로 빠지면 안 된다고. 그냥, 계속 큰 길로.
아, 근데 십오 자 못 찍은 게 아쉽긴 하다.
십오?
아이씨, 그 마지막 uphill만 아니었으면 십오 분 들어온 건데. 그리고 또 한 백오십 미터 밀어요. 키로가 언덕이에요.
그래, 운동장 들어오기 정도다.
거의 송암, 송암급이에요. 와, 진짜 걸어갈 뻔했어. 근데 이제 뒤에 여자 엘리트가 따라와가지고 아, 내가 저 사람한테 안 잡혀야지 해가지고.
누가 쭉 다녀갈 건데 따라가, 일단.
아, 저 직진도 했었는데.
아유, 와봐. 일로 직진 가면 이제 경찰청 나오는 거야. 다음에 일로 더 돌아서 올 거야. 이쪽으로 만난다고. 어.
축제, 축제법? <laughs>
산을
아,
들어가면 저게 있단 말이야.
약수 뜨는데, 약수 뜨는데.
아,
맨날 여기서 약수 떠먹었는데. 눈이 오니까 낭만적이네.
그 눈이 아름답게 되네요.
여기다, 여기.
너처럼 나도 야, 십몇 년 만에 오는데, 이거.
그러니까 우리 계룡산 안 가봤네. 계룡산 괜찮아요?
대룡산 힘들지? 아, 대룡산 힘들어.
춘천에서 뛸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극한이에요?
아니, 그, 딱 서서 오르막을 보는 순간 전의를 상실해.
<laughs> 표현이 되게 과격하다.
<laughs> 진짜야.
저,
언덕은 무조건 커피.
이런
그래요?
아우, 좋다.
한 시간만 딱 뛰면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올 여름엔 여기다.
인터벌 트레이닝 다 되지. 동적 유행 성립해주지. 발목 힘이 필요해지지. 뭐, 필요한 운동은 다 돼.
하프 한 시간 십육 분 뛰고 와서 또 산을 뛰고.
우리가 뛰었는데 롯데마트 이쪽에
그래서
어, 아, 그러네요.
경찰청이라 써있잖아.
수영장
감사합니다.
정인준아 놀러 가셨어요?
어, 저기 집에 내려갔어.
아, 진짜요?
어.
발치기가 잘 안 되는 사람들은 이런데 감아서 뛰면은 발치기를 안 할 수가 없지.
산이 더, 예. 예, 산이 확실히 더 잘 돼요.
나아가려면 어떻게든 그냥
어, 뭔가 어필을 할 때.
그래 말 그대로 팔을 그냥 이렇게 꽂아주는 게 아니고 내가 의지를 갖고 흔들어야 된다는 거지. 어.
다른 드는 것도 정신력인 것 같아요.
평지 뛸 때도 마찬가지고 이런 언덕 뛸 때나 올라갈 때만 팔을 흔들려고 하는 게 아니고 평지에서도 팔을 흔들어야지 골반, 허리 쪽이 축이 리듬을 타고 있다고. 그렇지 않으면 팔을 흔들지 않으면 상체를 흔들게 된다니까. 그러니까 상체도 고정하는데 발하고의 리듬을 조금만 찾으면서 팔을 딱 흔들어줘야지.
그럼 참 얼마나 될 거예요?
조금은 거기 감성하고 하는 거지 뭐. 근데 발목 리듬감이 없으면 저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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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될 수밖에 없는 거란 말이야.
아, 근데 진짜 확실히 발목이 중요한 것 같아.
제가 발목 힘은 좋은 것 같은데 유연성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지.
아니, 정관이도 아파서 발목을 못 쓰니까 안 뛰, 진짜 안 뛰어지더라고.
아.
그래서 길 안 헷갈리려면 그냥 와서 이 다리가 보이면 그냥 하면 돼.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뭔가 흙 밟는 게 다리에, 난 다리가 덜 아픈 것 같아.
누구요?
그래요.
예, 뭐 푹신푹신해가지고.
아, 그럼.
흑반이요? 어, 이게 뭐야?
눈 온다. 눈 온다, 눈. 삼월 삼십일일. 와, 눈 오는 것 봐. 낭만이다, 낭만.
목쟁이. 어, 많이 나와.
저희 전환 씨는 딱 퇴근하고 나서 여기 수업 없는 날 한 번씩만 뛰어 끝내주지.
예.
딱 한 시간 듣고 나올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날이 어두워지기 전에,
아니, 이제는 뭐 날이 길고 이랬으니까 저녁에도, 저녁에도 이제, 어, 나,
여덟 시까지도 해야 안 돼요? 이게 영상이.
아니면 여기 앞에 만촌터널 나가면은 또 조깅 코스라서 괜찮아.
이게 낫긴 하죠, 저녁 때. 사람 좀 위험해, 저녁에.
아침에는, 아침에는 여기 좀 뛰고. 아, 딱 좋다. 다리에 부담 안 가고.
네, 감독님은 체중이 어떻게 되세요?
지금 육십삼 킬로그램 어, 육십팔 킬로그램.
십삼이요?
아, 거의 현역 아니에요, 그러면?
아니야, 원래 오십팔 구 나가야지.
아,
형 몸무게가 현역이죠.
아니야, 나도 키 빼면 지금 딱 백십이야.
저도 백십 정도는 되겠다.
안 그래서 마라톤 선수는 백십 나와도 안 되지.
한 백십오?
한 백이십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백십오?
그럼, 백, 백, 백십삼 이 정도 나와야지.
나 그럼 오십삼 킬로인데?
그럼 난 육십 킬로그램 해야 되는데.
나 한 삼 킬로그램 더 빼야 돼, 그러면 삼 킬로그램.
아, 영원 주고
안녕하세요. 아닙니다. 근데 저기 인바디 재면은 체지방이 사 킬로그램밖에 없던데?
아, 그래가 그 상관없어. 그 근육 많이, 그, 그 당시엔 근육 많이 많은 거지.
나머지 뭐 일까?
삼 킬로그램 빼면 지방이 아예 없어요.
그래, 싸울 수가 없어요.
<laughs>
<laughs>
소멸 가, 소멸.
해보니까 우리나라 선수는 칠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 정도가 있어야 돼.
돼지방이요?
아,
어.
제가 항상 칠에서 구 퍼센트인데.
너무 빠져도 힘을 못 써.
풀코스는 또 긴 거리 달리니까 감독님 때도 그 해밀전 이런 게 있었지 약간 마라톤으로.
우리가 그때 규슈 지역에
조심해, 조심해.
그쪽에 그때 규슈, 규슈, 그 아랫배 아랫지방 거기에 규슈 지역에서 온 역전 마라톤 있었어.
민수요? 아, 규슈? 아, 네. 네.
아시아 혼합팀을 하나 만들었다. 일본 팀, 일본 선수도 있고, 일본 선수도 그 규슈 지역 선수가 아니고 외부에서 데려오고, 이게 뭐 중국에, 중국에도 뭐 한 두세 명, 우리나라도 뭐 두세 명, 그런 식으로 초청을 했다니까.
네. 네. 대표팀 선수예요? 네. 어, 생각해보니까 아시아 역전 마라톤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
야, 너 선도그룹 따라가면 너 그냥 커지니까 따라가지 마 이러더라고.
아,
그래서 안 따라갔지. 그런데 내가 이십팔 분 삼 초 뛰었어.
이십팔 분 삼십 초요?
그래.
한국 기록이랑 얼마 차이도 안 났어.
그래, 그래갖고 내가 육 등인가 칠 등 들어갔어.
커가지고 환경이 확실히 전통이 있네. 규모가 있어.
아, 집에 아이싱 그거 냉동실에 넣어놓고 온다는 거 깜빡했다.
아, 그거 사야 되는데 사이즈 때문에 고민하고 못 사고 있어.
그거 아니야, 이따가 끝나.
형 다리랑 비교해볼까 잠깐?
아, 그래, 그래.
앉아가지고.
어,
아휴,
되게 좋아.
아까 저도 저 몸에 열이 많거든요?
어,
피곤하면 열이 많아가지고 염증이 잘 생기, 잘 생기는 것 같아요, 염증이.
시켜야지. 근데 염증 생겨도 밥 두 공기 먹으면 너 다 낫잖아.
아니 형 이거 밥만 먹으면 그냥 먹어요?
집에서 밥을 어떻게 챙겨 먹냐고 누가 해줘?
아니요, 패스트푸드 먹어요.
어,
햄버거 먹거나 치킨 먹거나.
나도 결혼하기 전엔 그랬어. <laughs>
밥 잘 안 챙겨 먹는데?
퇴근하면 편의점 가서 샌드위치나 햄버거 하나 사 먹고 운동하러 가고.
직장인이 밥 잘 챙겨 먹는 건 그건 문제 있는 거야.
아, 집에 와서 밥 차리면 여덟 시야. 아홉 시 막 이래.
제가 또 뭘 해먹. 감독님 저한테 흙 뿌려. <laughs>
<laughs> 아, 그래, 나도 맞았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뭐. 그 아저씨들 이기면 정말 우승도 가능하지.
근데 괜찮아. 언젠가는 이길 수 있어.
그 사람들이 한 육십 먹으면 제가 이길 수 있어요.
너, 어, 너 아직 전성기가 안 왔잖아.
맞아요.
역시 광, 감독님 마지막은 질주.
내 사람 질주하겠다.
끝.